Feel like
해붕이 나오는 게가
시작했다.
me. But that's better all in the past now.
저거 언제 시작했노?
And finally feel like the bird of sea.
아마 이번 영상은 올라가지 못하지 않을까? 계속 저지랄 까고 있으면.
More highly, now be shining like a golden bee.
이게 사실상 이게 목소리가 존나 크게
엄마 왜 이러?
'Cause we were hunters, voices
들리거든.
어,
strong alive, I believe we're goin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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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야, 이 새끼야!
그만할게.
왜?
소리하다, 소리.
세상이 뭐 다 네 건 거 같지?
뭐 조용히 해라.
그래, 그래.
확인했다. 아, 니 잘 알았다.
들어와서 그 플레이 다운로드 빨리 받아야 되는.
그래, 그래. 네, 끝났는데.
콧물이 또.
야, 롤 좀.
맨날 시간에 쳐넣는다.
뭐, 롤 뭐?
소리 말하려던 까먹었다.
오, 잘하나.
모자르나?
그런데
죄송합니다.
아니, 영상 올라간다는 건
죄송합니다. 아, 다시
나의 베스트 컨디션.
정신 차려라.
시작해, 그러면.
다시 시작해.
갱.
와우. 아니, 그럴 수 없어.
아, 눈 따갑다.
너의 장애 같은. 아니, 안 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좀 아픈 척 좀 하지 마, 안 건. 너무 멀쩡하잖아.
아니, 씨발, 20 몇 시간째고, 이거, 씨발.
짜란.
지금의 베스트 컨디션.
23시간째 안 자고 있다, 이가.
지금의 컨디션.
아, 23,
아무도 우리 막을 수 없다.
23시간째 안 자고 있으니까 망가져도.
안 건도 이런 것 따위에 무너질 거가, 안 건?
야, 23시간 처앉았으면 거의 하루를 처앉은 건데, 망가질 수도 있지.
아니, 아니.
미친놈이네.
나는 널 그렇게 족밥처럼 키우지 않았다, 이거.
네가 나 안 키웠잖아.
아, 빨리 기다려, 빨리 기다려라. 아, 기다리기 힘들다.
난 우리 엄마한테 키움당했어.
아, 못 참겠어. 으아.
맨날 늦는다.
EFT 모바일 도도동장.
시작부터 힘 빠지네.
아, 모가지에 목이 물렸나, 이거.
뚜루루루 갤럭시 도도동장.
지금의 나의 베스트 컨디션.
광고 찍지 말라고요. 안 거, 안 거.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이제 영상 찍으니까 이제 그 레전드 목소리 됐죠.
응?
그때 윤한건의 그 조아 목소리가 정말 좋았는데 말이지.
에.
Nothing. Nothing.
아쉽다. 그때 왕건이가 없어졌다는 거에 정말
Waiting.
<laughs>
슬프고요. 지금의 왕건이는 제발 좀 한강으로 온도 체크를 하러 들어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네네.
네네, 들어갑니다.
목소리부터 일단 한대 취업하고 싶고요. 네.
아,
그렇다네요.
꽁. 뭐야? 공부 안 함?
어, 뭔데?
하이 하이.
와,
지도.
하이, 하이.
어, hi hi.
<laughs>
개쓰레기 같다.
네, 방금.
아니, 왜? 나 지금 오늘 시험 없어.
시 없어? 다른 거 공부해!
어. 아니, 공부하기 귀찮다.
네.
아, 빨리 롤이나 들어오세요, 그러면.
안 돼, 안 돼. 게임하는 건 더 안 돼.
와, 지랄.
예.
약간 공부도 안 하는데 게임까지 하면 진짜, 안 돼, 안 돼. 그러면 절대 안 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어?
이대로 끝나는 기가?
살인은 저질렀는데 일단 토막은 내기 싫다 이런 느낌인가? 살인은 저질렀는데 치우기 싫다 뭐 이런 느낌?
아, 약간 남에게 책임져 주기, 책임 떠넘기기.
에이, 첫 번째 느낌이죠, 뭐.
살짝 살인은 했는데 감옥은 가기 싫다 뭐 이런 느낌이네.
방금 그런 느낌이라 들었는데 잘못 들었나?
맞죠, 맞죠.
완전히 개쓰레기 인생이네, 그냥. 아, 이런 거 언제 들어와?
나 내일 들어갈게, 내일.
와,
가서.
한참 진행 중.
아니 왕건이한테 물어봤잖아. 세상이 다 니 거 같나?
<laughs>
아, 그렇나? 아니, 좀 헷갈릴 수도 있지.
일도 안 해, 게임도 안 해, 연애도 안 해. 와, 니가 대학생이고.
야야야, 야야야야야.
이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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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막 나간, 야, 막 나간다,
오, 야야야야야.
오야,
이제.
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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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야, 야.
우야, 야, 야, 야.
어,
야, 이거 20분 걸린다는데 괜찮?
어, 지랄.
에이,
그러면 20분 동안 생활 토크 좀 하자. 나는 저 뭐야, 뭐고 배경화면 좀 찾고 있음.
그래.
바탕화면
아, 예.
오늘 뭐 했니?
섹스.
오늘
섹스 안 했잖아.
일하고 왔는데,
친도 없는 새끼가 뭐니?
왜 꼭 역친이 있어야 잭스를 할 수 있다 생각하지? 윤왕건. 그거는 틀에 박혀진 생각이야.
누구랑 하는데 도대체? 누구랑 하는데? 뭐 콩땅 콩땅 땡콩빵에 처박는 것도 아니고 뻑쉐이키에 처박는 것도 아니고 못 따박는데. 못 따박는데.
어, 좀 말이 심한데.
그럴 때가 있긴 하다.
공기색이 뭐 에어섹스?
야야야.
소리하다.
못
왜 이러지?
소리.
올라간다고.
아, 그냥 해.
뭘 얘기해봐라 한건.
아, 이 새끼. 됐다.
얘기해.
오징어 땅콩 그 사건 존나 벌어지겠다, 씨.
섹스.
얘기해라. 어, 얘기해.
어, 어.
근데 내가 보기엔 섹스한 개섹스 이런 발언만 해도 못 올라갈 듯?
아니 근데 올라가 있는 영상들은 많더라.
이미 늦었다.
그거는 막 B 처리나 뭐 묵음 처리 그런 거 안 하나?
이제
올리고 씨발 뭐 정지 당하면 아쉬운 거지 뭐야.
그게 맞지?
그래 그래.
걱정 마세요. 난 아직 살아있음.
아,
다만 그 과자 월드컵이 뒤졌을 뿐이지.
과자 월드컵 재밌긴 해 근데 진짜로. 다르긴 하다.
울산 20남 항상 대기 중입니다.
갑자기.
응.
예? 예?
아 진짜 F1 차 사진으로 하고 싶은데.
HSN 인재가 많다, 이가.
어, 한글날 HS 한글날 영상 특집 뭐냐 행복학교 벌써 1년 전이가 못했네 이제.
조용히 해라. 끌레르. 나는 끌레르 아니면 안토넬리로 하고 싶은데. F1.
레클레르.
뭐야,
무세. 토넬리의 자동차.
돌리자.
아 좋다 좋다. 누가 더 방장임?
니,
아니다.
말 좀 이쁘게 해라.
너,
Yes sir.
뭐 애새끼도 아니고.
아 조용히 좀 해라.
야, 한 판만 하고 자러 가도 되냐? 존나 피곤하네.
족밥임?
아, 야, 힘들어.
아, 어쩌라고. 나 안 힘들어.
용인예술과학대학교 광고 뜬다. 우와.
가라.
와,
어떻게 갈까, 지금?
가라.
아, 못 가요.
사진. 사진.
아, 안 되겠다. 수남 그냥 도박할래, 수남?
만두바.
그 대학교 합격한데 자기가 원하는 곳 찍었는데 같이 안 가는 거지. 막 니는 한의대 가쁘고 난 부경대 가쁘고.
어, 그래.
아, 말투 개 싸가지 없다.
이렇게 다 버리네.
아, 집중 중이잖아, 좀. 아, 되게, 씨, 깐깐하네.
아, 말투 같다.
에이, 유난거리.
감전 리신해야지.
단색이라 사진을 찍어놨는데, 이 미친 새끼들인가, 얘는?
아니다, 협곡 리신할까? 말까?
아니, 왜 갑자기 단색이 돼?
주현이 나 그럼 뭐 아무것도 안 함?
뭔 단색, 아니, 지로를 해라, 그냥 진짜로.
아, 이제 공부해야지, 이제.
어, 공부하기.
오, 파이팅.
마음에 드는 소리 하지 마라, 다들.
<laughs> 아, 나 무슨 소리야.
아, 화이팅 안 했더니.
걸렸네. 걸렸네.
근데 지영이 누나 잘 되면 좋다.
제게 딱 보면 보이지.
지영이 누나 잘 되면 좋아.
안건 잘 되면 우리 곁에 있어줄 거 같냐고 내가 저번에도 말했지.
네, 확실히 좋다.
아니, 내가 찾아가서 끝까지 죽일 거라니까, 우리 버리고 가면.
그래 좀 뽑아 먹자. 그 공장 계획 알려줬나?
지금 여기 있잖아.
어,
민준이, 뭐 영원이, 현빈이, 그 뭐냐, 윤호, 경은이, 재혁이, 그 다음에
왜 키가 안 먹냐 얘가?
이번 영혼의 꽃향기는 좀
동균이 형까지 해줘야 되나? 아무튼
뭔가 신비로운걸?
끝까지,
그냥 돈 없어서 안 된다. 버려 버려.
끝까지 데리고 갈라.
동균이 형 레이싱 휠 뗀다.
그건 좀 솔깃한데. 솔깃하긴 해.
나도 왜 이렇게 쫄아있냐, 니네. 족밥이냐?
지는 뭐 딱
예.
넌 이미 죽어있다.
다 돼가지고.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지를!
끝까지 사용하면서 이 미친놈,
이걸 이따구로 딜교를 한다고? 와, 나왔다.
기, 기, 기선을 제압해.
해줘. <laughs> 지랄.
미친놈들아.
오케이, 기선제압 할게 한건.
야,
같이 하지.
야, 니 기선 제압한다면서 또 누구한테 맞고 왔냐?
아니, 그 전에 맞은 거라 괜찮아.
이 씹새끼.
이거 아동학대 당한 거라. 쏘리. 야, 제이스다. 제이스다. 확실히 맞다, 나는.
아, 한번 떴어요.
씨발! 아. 나 해줘, 해줘. 나 데미지 많이 달았네. 썩바가 닌 살아야 돼. 어떻게든 살면서 해야 돼. 서로 보듬어 주면서. 아니, 이거는.
더듬어 주질 않아요.
뭐야, 왜 안 가지노? 아주 아쉽냐? 아, 했어?
하긴, 일이 근데 좀 애매한데?
아.
자, 아, 나왔어. 나왔어.
확실하게 보여주자. 무빙 쳤어. 일 먹어줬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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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안 해줘야, 아니, 진짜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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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타까운데? 알았다, 알았다, 안 거.
안 더듬어, 너 뒤져줘.
알았다, 알았다.
아, 너 그만 징징대죠?
그래, 그래. 안 하자, 안 하자. 안 하자. 하자. 안건이가 뭔가, 안건이 더듬어 주지 않으면 다 가끔 아주 가끔 저렇게 비뚤어질 때가 있어요.
에이씨.
네, 확인했어요.
예.
지들!
뭘?
이 뭐야, 나, 간디! 안건이 간디!
그죠? 지켜주는 중, 지켜주는
지금 지켜주는
넌 이미 죽어있다.
중.
중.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
숨 쉬는 중, 기 모으는 중.
확인함,
아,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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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넌 이미 죽어있다.
나이스. 그럼 살았다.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확실하게 느꼈어, 한번.
응.
든든하다. 든든해.
확인했고.
뭐인데? 여기 뭐인데? 여기 뭐인데? 여기 뭐인데? 뭐 있을 것 같은데?
누군데?
여기 뭐 있는데?
아니, 아쉽냐?
해주는 중, 해주는 중, 해주는 중. 해주는 중, 해주는 중.
못했다.
아이야!
아,
야, 미니언 쳤어. 좆됐어.
평, Q, up, 평, 평, Q, W, E, 응애 펀치.
확실히 개안된다.
여기서 한번 딱 간다.
뚜, 따, 뚜, 뚜. 기다려봐.
어디가?
공포가 이렇게 길 줄 몰랐어. 사실상 템 사러 간 거긴 해, 한 건. 뭔 말인지 알지?
나이스. 좋았어.
다 뒤졌어. 됐어, 한 건. 아, 오늘 할 수가 없어. 이러면 아, 도착하면 한 건 곰돌이 간다. 도착하면 곰돌이, 도착하면 곰돌이야.
확인.
숨 쉬어주고.
확인. 알겠어.
죽였고. 떨궜어. 잘못 떨궜어.
상남자 등장.
어, 정말.
잘못했어.
상남자, 상남자 등장.
여기 렌가 있을걸?
일로와, 일로와. 걱정하지 말고.
렌가 일단 게이트 걱정하고가 아니라. 아니, 선생님?
아, NP라고 하죠.
아니, 아니, 선생님?
야, 뭐가 사라졌어? 뭐야? 씨, 날파리 새끼. 뭐야, 정말. 어이가 없어, 진짜로.
더 있음. 돌아간다.
8분 썰에 하시죠.
뭐야, 진짜로.
기다려.
아, 아니, 날 다 버린다, 팀이.
기다려.
항상 방어해주면 뭐해. 아, 이건 뭐야, 씨발.
곰돌이. 아, 이거 뭐예요? 이러면 안 돼요. 천천히 해요, 천천히. 천천히. 이때라샤이.
에레니가
아, 뭐가 존나 아픈데.
아, 뭐, 딜은 야무지게 넣고 있어요, 저는. 뭔지 아시죠? 네, 아실 거라 믿고. 편하게 살.
상대 AP딜이 좀 낭낭하게 들어오네.
자, 각 보이면 저 바로 필터 박아요, 한건니.
하긴,
네,
힐 살짝 건드려줄까? 아, 잘못 건드린 것 같은데. 죽었어요, 한건님. 해줘요. 필터가 잘못됐네. 아무런 각도 아닌 곳에다 필터를 써버렸네.
아, 진짜.
뭐지? 이상하다.
어이구야.
게임이 왜 이러지? 바로스 안 타? 아,
게임이 어렵네.
아무래도.
그 영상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아유, 지는 거야. 일상이야.
그래도 도망조심.
아!
잘가, 얘들아.
잘가, 얘들아, 왜? 뭔 소리야, 이게?
너 꼭 숨어라.
말하고 싶었다.
한 번만 걸려 진짜로. 한 번만 딱 걸려. 뭐야?
아, 개시였네.
누구요?
야, 지랄하지 마라. 개새끼다. 아파. 야, 곰돌이야. 일로 와야지 너는.
야야야, 공부로 돌아가셨다.
간다. 오. 녹았어. 해저한 건 당구.
방구 확인.
당구 좀 치나?
적도
자네. 진짜 각인데, 진짜 각인데 지금. 조델각, 서렌각, 뭐.
쭉 평온했으면 좋겠네. 뭔가 이상한 기운이 감돈단 말이지.
왔썰, 왔썰, 딱 왔썰.
아이.
아니 이게 기절이 안 먹었어? 어째서? 너무 아픈데.
와,
아, 이 이지가.
질만했다. 질만했어.
안타까울 깐데요 이거는.
아, 아,
<clears throat> 베인님이 뭐 해주지 않을까? 가만있네 이 새끼. 가서 그냥 바로 아기야.
뭐라고?
아, 너무 아픈데? 이렇게 해야지.
마마, 씨발.
아기야. 보여줘 건 네가 누군지 포즈 보여줘야 돼 지금. 지금이야. 아파.
맞는, 대체 맞는, 대체 맞는, 대체 맞는, 대체 맞는, 대체 맞는.
어으아.
도발 쌀, 어.
엄마. 지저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비쳐. 아니. 아, 뭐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는데 이거?
네.
참 이상하네. 잡아 저런 씨발 새끼 저거 녹이란 말이야 저거.
저 씨발놈을 제발 빨리 죽여주세요.
누나 부숴줘.
살려줘. 오오오.
무슨 일이야 이거. 게임이 가는 것 같은데. 잠깐만, 뭐가 자꾸 터져.
들어와, 들어와.
아, 수고했어 한건.
오, 싫어. 공격이 존나 그래.
야야야야.
난 죽지 않는다. 난 죽지 않는다.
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야야야야야. 베인 던진다.
항상 고마워.
베인 갖다 박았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오, 다 갖다 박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이거 게임이 참. 야, 뭐야 이거 필수 뭐야 이거.
포기는 안 돼.
포기는 안 돼. 소리 네가 올렸지 난 건.
포기하지 마. 나 이거 300원이 아니라 150원이었네. 모았다 갈게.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아, 아파.
간다.
아파. 아파.
티버야.
왜 이렇게 아프네. 아, 이거 정령의 영상 가야 되나?
도발. 오, 도발이 안 먹히네, 이 새끼.
달려봐, 티버야. 넌 할 수 있어. 아, 끝까지 뛰어. 아으! 아으!
아, 도발 개새끼.
그만.
도발 새끼. 도발 새끼.
아으! 왕관! 내 티버도.
앙, 앙. Always down.
티버임에 조금씩 딜이 나오기 시작하긴 하는데.
Always down.
<clears throat> 보여줘.
꺼져라.
잘 되고 있는 거 같지, 뭔가?
뭐래도. 꺼지라 했다.
베인 좋다. 눌러야지.
꺼지라 했다.
살것 없지?
혹시 찾는 게 따로 있나?
아, 눌렀네. 어디까지 갔니, 왕관?
아니, 씨발, 족같네, 저거.
영혼에 왔다, 이씨, 하고.
어허. 이 새끼가 이건 주어가야 하네. 어.
뒤집었는데? 왕관, 난 너만 기다리고 있어, 왕관.
갈게. 금방 가.
기다리고 있어. 완전히 딴청 부리는 중.
하긴. 맞다.
이거 확인해주고. 좋됐어. 잠깐, 이거 좋됐어, 이거.
어,
살조시야, 이거.
간다.
아, 나, 아, 왜 스킬이 안 써지노?
미래가 없어졌는데, 왕관?
어, 내가 보기에는 베임의 문제다.
<laughs> 진짜로? 아니 이게, 아니 피들스틱이 너무 세, 일단.
아,
얘들 어때?
왜 이렇게 쉬운지.
이겼다, 다 덤벼라.
거의 좀 살 좀 안 찌고 되게 헬쑥하신 분이 잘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신기한 걸 찾으면 꼭 알려줘.
참 큰일이네요.
와, 이 새끼 미쳤나, 저거.
저도 이런 말을 하기 싫. 달려! 달려야 돼.
아,
미안한데.
아이고, 입을 써버렸네. 됐어, 잡았어. 잠깐, 부서진다 이거. 아, 나 죽여. 죽여, 이 씨발 새끼. 난 저기 엮이기 싫다랄까?
말 도발 개새끼. 니 내가 묶는다. 개새끼.
아이고, 씨발, 거리가 짧네 이거. 이 바꿔 가. 가자. 킬 먹자. 킬 난다, 레이나. 아들 나만 노리네.
어?
그래, 아까 맞았는데 잘.
씨발 다 도발.
진짜 뒤에서 열심히 딜을 넣고 있어.
열심히. 단계 단계다.
아이고,
음,
안 된다.
할만하지 않을까?
이게 어,
라고 할 순 없겠지? <clears throat>
애매하긴 한데.
존냐의 모래시계가 있어야 되나 이거?
최대한 버티고 진지하게 그게 필요할지도 몰라.
허허 허허 참.
또 만났구나, 여행 친구.
여기 타고 가면 큰일 났구만 이거.
그래?
친구들한테도 잘 좀 해줘.
인형! 안돼!
어허, 이게 무슨 일인가? 누가 날 불렀는가?
미니언이나. 네, 나. 뭐 있는 거 아니야, 안 건? 나 무서워. 개새끼야!
알고 여기 있는 거 아니다.
없네. 일단, 무서워.
이렇게
진정, 진정. 아, 나 싫다. 아, 나 싫다.
안 떨어지지.
아,
아, 아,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거 들어오는 걸 막을 수가 없네. 그냥 뛰면 도망갈 방법이 없네. 상대가 뛰면. 야야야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망치 번갈아 가면서 하네.
여기라.
듀오임. 야, 심각하다. 항상 예세이야, 막 따따따.
어딘가?
심각하구만, 심각해.